안녕하세요. 해부학티비는 전문적인 분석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시켜 드리겠습니다. 무료 정보는 댓글란에 기재해 두었으니 클릭 후 편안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엘지 대 에스에스지입니다. 먼저 엘지는 에르난데스를 대체한 신규 외인 코에닌을 데뷔전 선발로 내세운다. 지난 퓨처스 등판에서 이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하며 포심, 투심, 커브, 포크볼, 슬라이더 등 다양한 구종을 점검했다. 제구 면에서는 볼넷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직 장타 억제 능력에는 의문이 남는다. 케이비오 첫 등판인 만큼 긴 이닝 소화보다는 낯선 구위를 앞세운 버티는 피칭이 기대된다. 이어서 에스에스지의 선발 박종훈은 낮은 릴리스 포인트에서 나오는 독특한 투구폼으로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는 능력이 있는 투수다. 그러나 직전 키움전에서 삼 이닝 삼 실점, 사 볼넷을 허용하며 제구 불안을 다시 노출했다. 엘지 상대로는 이미 한 차례 칠 이닝 사 실점 큐에스 플러스를 기록한 경험이 있어 충분히 경쟁력 있는 피칭이 기대된다. 전날 이 차전에서는 엘지 선발 임찬규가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펼친 반면 에스에스지 김광현은 육 이닝 사 실점으로 수비에 도움을 받지 못했다. 엘지가 선발에서 앞서며 사 대 일로 승리했다. 그러나 오늘은 상황이 달라졌다. 코에닌이 첫 일 군 등판에서 긴 이닝을 기대하긴 어려운 반면 박종훈은 비록 기복이 있더라도 경험면에서 앞선다. 여기에 에스에스지 불펜진이 전날 필승조를 쉬게 한 반면 엘지는 김강률과 장현식을 이틀 연속 가동하며 체력 부담이 가중됐다. 타선에선 한유섬과 최정의 감각 회복이 눈에 띄는 에스에스지가 흐름에서 앞선다. 전반적인 투타 밸런스를 고려했을 때 오늘은 에스에스지 쪽에 무게가 실린다. 두 번째 경기는 롯데 대 엔씨입니다. 먼저 롯데의 반즈는 직전 키움전에서 칠 이닝 일 실점으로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선보였다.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위력이 살아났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올 시즌 기복이 있는 흐름 속에서도 슬라이더의 구위만큼은 꾸준히 유지 중이다. 특히 엔씨 상대로는 지난해 세 경기에서 모두 이 실점 이내로 막아내는 등 확실한 천적 면모를 보였다. 이어서 엔씨는 퓨처스리그에서 평균 자책점 육을 기록한 김노건을 임시 선발로 올렸다. 일 군 데뷔전이며 직전 퓨처스 케이티전에서도 사 이닝 오 실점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 공격적인 피칭이 장점으로 꼽히지만 제구 안정성과 이닝 소화력 모두에서 검증되지 않은 자원이다. 어제 경기에서는 엔씨가 십구 안타를 폭발시키며 십삼 대 사 대승을 거뒀지만 이는 일시적인 흐름일 가능성이 높다. 김노건의 일 군 데뷔전이라는 점에서 롯데 타선은 초반부터 적극적인 공략에 나설 가능성이 높고 반즈는 슬라이더를 앞세워 엔씨 타선을 제어할 것으로 기대된다. 롯데의 불펜 역시 전날 와르르 무너졌지만 필승조는 투입되지 않았기에 오늘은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다. 타선 감각 역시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은 롯데 쪽으로 경기 흐름이 기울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경기는 삼성 대 두산입니다. 먼저 삼성의 유망주 정민성은 퓨처스에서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 삼 점 오팔을 기록 중이다. 직전 엘지전에서는 육 이닝 무실점에 탈삼진 열두 개를 잡아내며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였다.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조합이 위력적이고 볼삼비도 준수하다. 다만 오늘이 첫 일 군 등판인 만큼 낯선 긴장감 속에서 이닝 소화력은 다소 제한될 수 있다. 이어서 두산의 최준호는 최근 케이티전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줬지만 올 시즌 불펜 위주로 등판해왔고 휴식일도 짧다. 더구나 지난 시즌 삼성 상대로는 연속된 부진을 기록한 바 있어 오늘 좋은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은 낮다. 이 차전에서는 두산이 선발 최승용의 호투를 앞세워 육 대 일로 승리했다. 하지만 오늘은 정민성이라는 패기 넘치는 신예가 나서고 두산 선발 최준호의 상대 전적을 고려했을 때 마운드 경쟁력에서는 삼성이 뒤지지 않는다. 삼성은 불펜 운영도 유리하며 필요시 백정현 카드를 조기 투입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 어제 타선은 사안타에 그쳤지만 홈에서 보여주는 생산성은 무시할 수 없다. 전반적인 마운드와 흐름에서 삼성 쪽에 좀 더 무게가 실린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진행해 볼게요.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키움입니다. 먼저 케이티는 직전 두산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친 쿠에바스가 구위 회복에 성공했다는 평가다. 주자가 있을 때 더욱 강해지는 구위와 완급 조절 능력은 리그 최상위 수준이며 키움 상대로도 지난 맞대결을 제외하면 꾸준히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이어서 키움 선발 김성기는 올 시즌 대체 선발로 세 경기 연속 부진을 이어가고 있다. 최대 이닝이 삼 이닝에 불과할 만큼 소화력도 떨어지며 제구도 들쭉날쭉하다. 케이티전에서는 이 이닝 팔 실점이라는 뼈아픈 기록이 있어 기대치를 높게 잡기 어렵다. 이 차전에서 케이티는 선발 오원석의 호투와 함께 구 대 영 대승을 거뒀다. 오늘도 선발의 무게감에서는 케이티가 단연 앞선다. 키움은 김성기의 조기 강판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불펜 역시 시즌 내내 불안감을 드러내고 있다. 반면 케이티는 리그 최고 수준의 필승조를 보유하고 있으며 타선도 최근 흐름이 좋다. 장타력까지 겸비한 케이티 타선이 오늘도 큰 역할을 해낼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케이티 승리를 예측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기아 대 한화입니다. 먼저 기아 내일은 시즌 일곱 경기에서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로 리그 최상위급 성적을 기록 중이다. 직전 엘지전에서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으며 투심과 스위퍼의 조합이 매우 뛰어나다. 한화전에서도 이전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강점을 보인 만큼 오늘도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 수 있다. 이어서 한화의 폰세는 최근 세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 호투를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직구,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의 힘, 제구 모두 준수하다. 지난 기아전에서도 칠 이닝 이 실점으로 깔끔한 피칭을 선보였으니 오늘 경기 역시 호투를 기대해 볼만 하겠다. 일 차전에서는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화가 승리를 챙겼다. 어제 경기가 우천으로 취소되면서 오늘 이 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네일과 폰세 두 선발 모두 경쟁력이 상당하다. 또 양팀 불펜 경쟁력도 나쁘지 않아 마운드 경쟁은 팽팽한 접전이 펼쳐질 전망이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타선의 한방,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 이점이라면 기아가 좀 더 나아 보인다. 기아 타선이 시즌 초반과 달리 최근 흐름을 끌어올리고 있다. 현재 팀 타율과 팀 홈런에서 한화를 앞서기 시작한 만큼 오늘 경기는 기아가 타선의 활약에 힘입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지만 승률이 낮아 고민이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자료 확인은 필수이고 좋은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수익을 위해서 이상한 곳에서 귀한 돈 날리시지 마시고 여러 유튜브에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